파이팅! 아니 이거 진짜 억울한 게 TV에서 보면 진짜 제가 보고도 깜짝 놀라서 그렇게 많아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거 진짜 안 많은 거예요. 이 숟가락으로 하면 반 숟갈 정도인데 이거를 이제 함축하다 보니까 이게 한 공기가 나오는 거지. 진짜 이게 뭐랄까, 저도 성격 때문에 그래요. 아무래도 음식을 만들 때 이제 1인분이나 2인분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렇게 과하게 안 보일 텐데 제가 A형이에요. 그리고 성격이 누가 나중에 뭐 이상한 소리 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. 그러니까 이게 음식을 해보시면 숟갈로 해서 1인분, 2인분을 하면 맛이 잘 안 나요. 그러니까 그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편차가 심하다는 거죠. 그게 설탕을 한 숟갈을 써서 1, 2인분 만들 때하고 공기로 한 공기를 써서 7, 80배로 만들 때하고 사실 편차가 크게 작은 게 크거든요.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의도는 재밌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편차가 크지 않은 레시피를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캡처 사진도 돌아다니는 게 이렇게 묶고 있어서 이게 계속 설탕이 연결돼 있는 <laughs> 진짜로 억울한 게 사실 집밥에서 똑같이 해요.
네.
똑같이 하는 게 이제 제가 넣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 보고 넣으라고 그래요. 자기들이 알아서. 근데 정말로 제가 설탕을 남들보다 과하게 쓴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과하게 쓰는 게 아니고 이 자리를 빌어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
네.
집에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안 답니다.
네.
예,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과하게 쓰는 게 아니고 빠다도 마찬가지예요. 빠다도 재미있는 표현을 빠다를 잔뜩 넣으세요, 듬뿍 넣으세요 하지만 사실 그렇게 듬뿍 넣으면 살쪄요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, 그러니까 저는 칼로리 계산 안 해보고 아 살찌고 싶으신 분이 재밌게 한다고 하는 표현인데 사실 생각보다 칼로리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살이 안 쪘습니다.
그래요?
아 저 진짜 그러니까 해 드셔보시면 의외로 그렇게 살이 안 찐다는 거 아실 거고 절대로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의외로 비정상적으로 많이 쓰는 거 아닙니다, 진짜로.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의외로 제가 그래서 TV에 이렇게 보이는 거는 한꺼번에 최소한 10인분, 20인분 하는 이유도 이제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야 그래야 편차가 크지 않아서 가능한 한 이게 TV는 사실 생방송을 보시면 그대로 따라하기 좋은데 이 편집본을 보시면 짧게 짧게 나오다 보니까 따라했더니 맛이 안 난다라는 메일을 많이 받거든요.
네네. 네.
그래서 그거를 좀 더 성격상 하다 보니까 그런 거고 집에서 항상 쉽게 음식을 접할 수 있는 음식을 쉽게 할 수 있게 돼서 가능하면 일반 분들도 음식이 너무 먼 게 아니구나, 그냥 사 먹는 것만이 아니고 우리 가까이 있는 한식도 이렇게 쉽게 조금만 응용하면 요리도 될 수 있고 가족들도 같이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음식이구나 하는 걸 좀 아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해서 시작한 건데, 이 방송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런 느낌을 잘 살려서 일반 시청자분들도 집에서 간단한 음식을 좀 해드시면서 음식에 좀 관심, 특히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한국 음식에 좀 관심이 좀 더 많아지셨으면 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, 같이 고생하시는 여러분들 계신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